이걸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다락방에 문제가 있다는 뜻이 아니라요. 지금도 다락방 너무 좋아요. 그런데 우리가 꿈꾸는 게 인간의 어떤 애씀으로 이루어지는 후테렉스도 좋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후테렉스예요. 그래서 여러분 다락방 안에서 우리가 꿈을 높여야 돼요. 그저 뭐 서로 잘 지내는 이건 너무 좋은데 그걸 뛰어넘어야 돼요. 어디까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자답게. 제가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시게 됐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한편으로 너무 마음이 아프고 힘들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이제 드디어 우리 어머니가 이 땅에서의 수고와 고생을 끝내고 이제 주님 품에 안기시는구나. 이게 저에게 기쁨을 가져다 준 것처럼 이 천국 소망을 가지고 교회 생활을 하자는 거죠. 성가대, 찬양대 항상 말하지만 찬양 너무 잘해요. 연습하려고 그렇게 애쓰지 마세요. 뭐 저렇게까지 잘 부를 필요가 없잖아요. 잘 부르는 건 좋은데 막 화음 잘 내려고 애쓰는 그 이상으로 서로 사랑하고 불협화음 내지 않으려고 애쓰고 용납하고 품어주고, 그 다락방에 대한 꿈이 그거예요. 결론을 제가 오늘 이렇게 맺기 원하는데요. 이제 이 새생명 축제를 앞두고 있으니까 우리 목사님들이 이곳저곳에서 자꾸 이제 너무 좀 감동이 되는 사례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지난주에 받았던 사연이 이래요. 어떤 분이 교회를 안 다니는 분인데 제가 알기로 전도도 안 했는데 스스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보니까 이분이 지금 가정에서 상처를 받고 계세요. 너무 이제 이 여자분인데요, 상처를 많이 받아가지고 이제는 이혼해야 되겠다, 내가 더 이상 이렇게 견딜 수가 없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이혼을 하는데 그 과정에서 또 상처받을까 봐. 그래서 제가 정말 순탄하게 잘 이혼할 수 있도록, 그리고 교회가 또 올랐대요. 이제 교회 다니면 내가 이혼하는데 또 상처받지 않고 순탄하게 잘 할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기대감을 가지고 왔는데요. 근데 이 내용을 전해준 교구 목사님이 저한테 보내준 메일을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 교회 수요 예배에 나와서 이혼 잘 되기를 바라는 기도를 하시려고 했다가 가정의 회복과 소망에 대한 말씀을 듣고 마음의 감동이 있어서 우리 교회에 등록을 하고 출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새가족부 공부를 마치고 예배를 통해 은혜를 많이 받으셔서 그동안 수없이 복잡했던 마음들이 하나하나 풀려가는 것들을 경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이 놀라워요. 한번 들어보세요. 그런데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이제 이분이 그동안에 너무 자기 문제가 너무 힘드니까 거기에 막 이렇게 매여 있다가 이제 은혜를 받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막 너무 메말라 있는 것으로부터 여유를 찾으니까 주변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주변에 연약한 분이 많은데 그 장애인이 자꾸 생각이 나더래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그 생각지도 못한 그 장애인들을 위하여 자꾸 기도가 나오는데 그 다음 내용이 이렇습니다. 들어보세요. 그런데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장애인들보다 내가 왼수로 여기는 남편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는, 그리고 남편에게 더 잘해야 한다는 마음이 들었고 이제는 남편을 위해 기도한다고 합니다. 이게 그 담당 목사님이 내게 보내준 편지에 있는 이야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우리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를 원하고 교회 그냥 다니는 거 말고, 그래서 이거 깨달으셔야 돼요. 내가 너무나 집착하고 내 모든 걸 걸고 이거나 성공하는 길이라 했던 그게 바다인 줄 알았는데 이게 샛강이 샛강. 23살 때 이민 가가지고 영어도 못하고 아버지 돌아가셔서 학비 대줄 사람도 없고 이러는데 막 진짜 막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까지 거의 막 쓰러지고 매 새벽마다 코피 흘리고 풀타임으로 막노동하고 그리고 야간에 학교 가가지고 미친 듯이 공부하고 대학교를 4번 옮겨 다녔어요. 미국에서 대학 옮기는 건요 굉장히 간단해요. 그 학교가 원하는 성적만 되면 다 받아주거든요. 4번은 옮겼어요. 막 죽을 고생을 해가지고 겨우 대학을 졸업했더니요, 졸업장 어디 가버린지도 모르겠어요. 신학대학원 갈 때 서류 제출할 때 한번 내보고요, 그거 쓴 적이 없어요. 그 당시는 막 대학 졸업이 막 인생에 막 엄청난 바다인 줄 알았는데 그 아무것도 아니에요. 결론을 이렇게 맺기 원하는데, 예수님에 대한 편견과 선입견, 그 요한복음 1장 46절입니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이 편견과 선입견이 있죠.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Come and see예요. 와서 보라. 세상에 가짜가 많습니다. 엉터리 많아요. 그래서 선입견이 많습니다. 왜 가짜가 많은지 아세요? 여러분 명품백 비싼 그 가짜가 많아요. 명품 옷 비싼 게 가짜가 많아요. 남대문에서 파는 옷을 카페에 가고 가짜로 팝니까? 없어요. 저는 기도하고 또 기도해요. 하나님, 분당 우리 교회가 구색만 갖춘 교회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생명을 소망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 come and see예요.
마당에서도 여러분들이 또 많은 걸 누리고 보고 경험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길게 안 하려고 했는데 점점 1부 때보다 2부, 3부 막 점점 다음 주에는 1부에 오세요. 진짜 끝낼게요. 이렇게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추구하고 교회를 다니고부터 그동안 내가 놀았던 세계는 하나의 샛강에 불과했다. 그리고 예수는 정말 바다였다. 그에게는 모든 것이 통합되어 녹아 있었고 흐르고 있었다. 내가 살고 있는 세계가 샛강인 것을 안 것은 예수라는 바다를 만나고 나서이다. 앞선 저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깨달아가는 이 사실을 오늘 초대되어 오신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